길이 있죠. 산속인데 길이 있어요. 네, 산속이라 그래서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은 아니고 여기는 화순군 화순읍 수만리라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길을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 위쪽으로도 길이 쭉 있죠. 요 앞쪽에 오늘 보러 갈 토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아시다시피 시골에 오면은 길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니까 이게 길처럼 보여도 길이 아닌 곳이 있고 길이 아닌 곳처럼 보여도 또 길인 곳이 있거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지적도상 도로가 내 대문 앞까지 그 지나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길부터 보여드리는 겁니다. 조금 올라왔는데 숨이 차네요. 요 앞인데? 요 앞인데 풀이 엄청나게 많이 자라서 못 들어가겠네? 원래 여기 집이 있었었거든요. 그래서 지목이 대, 대지로 되어 있어요. <laughs> 들어갈 수가 없네. 이 지금 이렇게 양쪽에 많이 올라와 있는 이곳이 원래 대문 자리거든요. 좀 옆에 넘어다 볼까요? 이렇게. 어, 원래는 여기에 주택이 있었어가지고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고 이제 보시다시피 주택들이 좀 있는 그런 마을이기 때문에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대지로 되어 있을 때 가장 좋은 점은 농취증이 따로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요즘에는 워낙에 그 농취증 발급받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. 지적도상 도로는 원래 여기 대문이 있던 곳, 여기 앞을 지나서 요렇게 조그만 사람 지나갈 수 없는 이쪽으로도 이어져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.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. 이게 안쪽이고요. 일단 면적은 오백십육 제곱미터 약 백오십육 평이에요. 토지 모양은 제가 그 위쪽에다가 올려놓을게요. 왜냐하면 들어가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. 차가 여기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. 보시다시피 원래 대문이 있던 여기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대문 안쪽 마당에 여기다 주택을 지으신다면 어, 주차 가능한 곳이고요. 그리고 저 아래에 농어촌 버스도 있고, 여기는 그 작은 마을이기는 한데 보건진료소도 따로 있어요. 그래가지고 시골 지역에 오면 사실 어, 나 갑자기 아프면 어떡하지 이거 되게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. 이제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수만리 같은 경우는 어, 광주광역시 남구 봉선동에서 한 삼십 분 정도면 올 수 있는 거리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자연 속에 있다 보니까 아주 옛날 한 이십 년, 이십오 년 뭐 그때 전부터도 이쪽으로 이주하시던 분들이 계시던 그런 곳이에요. 아, 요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너무 아쉽네요. 옆으로 들어갈 수 있을란가? 이쪽으로도 들어가기는 좀 어려워 보여요. 땅이 좀 안쪽에 집이 있던 곳은 좀 평평하긴 한데 집이 현재는 없고 빈 땅입니다. 백오십육 평, 약 백오십육 평이기 때문에, 어, 백 평에서 한 이백 평 사이 찾으시는 분들, 광주광역시에서 삼십 분 안에 주택지로 찾으시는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남 화순군 화순읍 수만리 약 백오십육 평 화순 토지 매매입니다. 토담부동산입니다.